대형마트, 편의점, 은행 등 모두 도보 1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영천시내 중심지라 대중교통 이용도 편하며 대구나 경주 등 타지역과의 왕래도 편한 거리입니다. 자녀가 있는 분들도 걱정 없이 생활 가능합니다. 영천시 성읍육거리와 1분 거리에 위치한 빌라 매물이며 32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올수리되어 별다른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며 도보거리에 초중고도 있어 통학도 좋습니다. 매매가격 9,800만원입니다. 외부가 굉장히 화사하고 밝습니다. 싱크대도 새 걸로 교체되어 손때 묻은 것 없이 새 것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탁이나 대형 냉장고도 둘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주방과 연결된 뒷베란다는 다용도실처럼 쓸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타일과 샤시는 물론 페인트까지 완료된 모습이라 아주 깔끔합니다. 32평형이라 식구가 있으신 분들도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넓은 평수입니다. 거실 쪽의 베란다도 여유로운 크기이며 동간거리도 아주 멀어 채광도 좋습니다. 따로 수리하거나 교체할 곳도 없어 보이며 바로 집만 싸들고 이사와도 좋을 정도입니다. 방은 3개로 구성되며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어떤 가구와도 잘 어울리겠습니다.
안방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사이즈도 부족함 없이 널찍합니다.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방이 구성됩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들이 큼직큼직하여 여러 큰 가구들을 둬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욕실입니다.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두 빠짐없이 올수리 되었습니다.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며 전체적인 모습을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넓은 거실과 주방, 방셋, 깨끗하게 단장된 욕실과 베란다 샤시, 싱크대, 바닥재 모두 교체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빠짐없이 꼼꼼하게 올수리되어 따로 돈 들어갈 일이 전혀 없는 새집 같은 모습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5분 거리 위치하며 울산 60분, 경주 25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오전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